콜롬비아뿐만 아니라 남미의 여러 도시들은 다 스페인 탐험가들이 개척했다 이렇게 소개되고 있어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천오백이십오 년에 에스파냐 탐험가, 탐험가겠습니까? 이게 약탈자겠지? 정복자이고, 어쨌든 스페인 정복자 로드리고 데 바티스타에 의해서 이 식민도시가 설립됐다고 합니다. 아, 스크루 엄청나게 큰 게, 와, 진짜 엄청납니다. 저 노란색 카페인가? 건물이 카페 같습니다.
Para que la promoción.
Cuánto cuesta?
Este vale doscientos cincuenta mil.
Coreano.
En serio.
어?
Es que estas son las réplicas. uno punto uno, mira.
왠지 가짜 같아. 진짜 같지가 않아.
Tipo C.
이게 여기서 지금 이십오만 페소라고 합니다. 이십오만 페소는 십만 원이 안 되는 가격이에요.
Tú te metes a burlar de
근데 작아 좀 나한테.
¿qué? Ser tarro grande, tú. Ser tarro grande, tú.
어, 오케이, grande.
Cabezón, sí, cabeza.